운동도 소용없는 큰일 날 습관. 혹시 이 습관 가지고 계신다면 조심하세요. 이 습관이 담배만큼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별것 아닌 것 같은 이 습관이 건강을 망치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오래 앉아있기입니다. 앉아있는 동안 몸은 이미 고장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독입니다. 사람 몸은 자동차랑 똑같습니다. 안 움직이면 먼저 망가집니다. 앉아있으면 다리는 일을 안 합니다. 그러면 뇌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이 근육은 필요 없구나. 그래서 운동을 해도 다리 힘은 계속 빠집니다. 앉아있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입니다. 다리 힘이 빠지면 넘어집니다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회복이 잘 안 됩니다. 지금 이 영상도 앉아서 보고 계시죠? 그 순간에도 몸은 늙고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일어나세요. 운동 때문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입니다. 발 뒤꿈치만 열 번 들어 올리세요. 이게 바로 의사들이 말하는 종아리 펌프입니다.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 공유하시고 알려주세요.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